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희발 월경 내지는 무월경, 고안드로겐 혈증, 다낭성 난포 중 2가지 이상을 만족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위키백과에 보면 증후군에 대해 의학과 심리학에서 증후군은 여러 개의 증상이 연결되지만 그 까닭을 밝히지 못하거나 단일이 아닐 때 병의 이름에 준하여 부르는 것이다 라고 수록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유발 요인도 단일하지 않습니다. 자동차가 운행하지 못하는 상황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문제로 시동이 걸리지 않으면 차는 출발하지 못합니다. 연료가 떨어져도, 엔진을 냉각하지 못해도, 동력 전달계가 문제가 생겨도 자동차는 달릴 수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지점을 정확히 파악해서 수리해야 다시 운행이 가능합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도 마찬가지로 원인을 파악하여 치료하면 월경이 정상화되면서 나머지 증상들도 따라서 호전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임상을 하면서 느낀 호르몬 요법의 문제점과 한방치료가 효과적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월경 주기가 길어지면서 무월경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 다낭성 난소증후군 진단을 받습니다. 월경의 규칙성은 밖으로 몸의 상태를 드러내는 일종의 신호등으로 월경 주기가 불규칙적으로 점점 심해진다는 것은 무언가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성이라면 그 심각성에 대해 누구나 자각하고 있기 때문에 월경을 정상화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출발점을 호르몬 요법에서 시작합니다. 월경이 불규칙적이므로 또는 무월경이라서 실시하는 호르몬 요법은 월경 주기를 인위적으로 조절하기 위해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날짜에 맞춰 복용하는 방식으로 구성됩니다. 이렇게 한두 번은 월경 주기를 맞출 수 있겠지만 언제까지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해야 할까요? 또 호르몬제 복용을 끊어도 다시 규칙적인 월경이 진행될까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심해져서 무월경일 때 호르몬제를 처방받으면서 공통적으로 듣는 말은 일단 호르몬 요법을 일정 기간 써보고 지켜봅시다 입니다. 끊어진 월경이 호르몬 요법을 쓰면 다시 회복될 수 있으니 이를 목표로 하자는 뜻인데 약간은 이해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동차의 비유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매달 반복되는 규칙적인 월경은 자동차가 문제없이 잘 굴러가는 것과 같습니다. 잘 굴러가던 차가 멈추는 것에는 각자 그 이유가 있을 터인데 그 이유를 정밀하게 살피지 않고 동일하게 호르몬 요법을 쓰는 것부터 문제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르몬 요법은 끊어진 자동차의 시동을 억지로 거는 것과 같습니다. 차가 못 가는 이유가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는데 강한 전류를 흘러서 시동만 계속 걸다 보면 잠깐은 움직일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결국 차에 무리가 갈 가능성이 큽니다. 호르몬 요법을 쓰면서 겪는 약물 부작용과 그 이후에 더 심해지는 월경의 불규칙성 내지는 무월경은 오히려 치료가 힘든 상태로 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에 반해 한방치료는 보다 상세한 감별을 통해 원인 치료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다낭성난소증후군 치료 처방은 하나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나이, 체질과 증상에 맞추어 다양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현재의 상태에 이르게 된 원인을 찾아내어 치료하다 보면 뇌하수체와 난소, 자궁으로 이어지는 호르몬 분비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여 월경도 정상화됩니다. 월경이 정상화되면 고안드로겐 혈증으로 인한 다모증이 사라지고 난소에 있는 다낭성 난포의 크기와 개수도 덩달아 줄어듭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앞선 영상에서 여러 차례 소개했고 앞으로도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연관된 증상의 집합을 얘기할 뿐이지 증상이 생긴 원인을 반영한 병명이 아닙니다. 따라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일률적인 치료 방식이 아니라 보다 정밀한 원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